이거 맞아 우리?
이거 맞아. 난 육 개월을 생각했어.
나 없을 때 생각한 거잖아. 너 혼자 생각한 거잖아.
그러게. 넌 육 개월 동안 뭐 했니? 우리 멀어져 가는 동안 뭐 했냐고 너. 모른 척했잖아.
모른 척한 게 아니라 말할 수 있는 게 없었을 뿐이야.
왜?
나 힘든 거 너한테 옮기기 싫어서.
그게 다야?
그게. 희두야, 내가 내가 서운하겠다면 미안해. 근데 난 나대로 죽을 힘을 다해서 버티고 있었어. 사람들은 매일매일 죽은 채 실려 나오고 나는 생존자, 유가족, 죽음을 견디고 있는 사람들을 매일매일 만났어. 도시는 생지옥이지 테러는 또 언제 일어날지 모르지. 멘탈 나가더라. 생전 처음 겪어보는 상황에 네 응원? 솔직히 힘에 부쳤어. 힘을 낼 수가 없어서. 그래도 그래도 네가 응원해 주니까 잘해내고 싶어서 징징거리고 싶지 않았어.
넌 내 말은 뭘로 들은 건데? 난 네 거 다 나눠 갖겠다고 했어. 네 슬픔, 좌절, 행복 다. 유림이 때문에 너 연락 안 받고 숨었을 때 바로 이 자리에서 얘기했어. 같이 낙서 지으면서.
어떻게 그래? 해결되는 게 없는데. 나 힘든 거 너한테 옮겨가면서 걱정시키면서 그래서 그래서 해결된다 그래 그렇게 하겠어. 근데 아니잖아. 그냥 나 혼자 힘들 거 두 사람 다 힘든 거잖아. 그러길 원해? 내가 너한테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그래. 그래서 우리 지금 헤어지는 거야. 모르겠어? 다치지 마. 선수보호. 거기까지가 딱 좋았던 것 같아. 연락 안 받아도 그냥 없어져도 응원이 됐으니까. 멀어져 있어도 마음은 닿았고. 그래서 갖고 싶어졌어. 근데 갖고 나니까 문제가 생기네.
우리, 우린 이런 사랑하면 안 됐던 거야. 할 줄도 모르면서 겁도 없이 건넸어.
비약하지 마. 나 미국 가기 전까지 우리 아무 문제 없었어.
정말 그렇게 생각해? 그래. 뭐 내 문제인 것 같기도 해. 아빠 장례식장에 엄마 안 왔을 때 속보가 뜨더라. 아, 속보가 뜨면 남편이 죽어도 못 오는구나. 난 그런 걸 다 내가 알아서 깨달아야 됐어. 우리 엄마 설명해주질 않으니까. 근데 내가 지금 우리 엄마 같은 사람을 만나고 있잖아. 기다리고 실망하고 체념하고 이게 내가 내 평생을 해온 일이거든? 근데 그걸 네가 또 시키는 일이지.
날 이해해볼 마음은 아예 없는 거네.
너도 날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잖아. 이해? 이해가 과분해? 사랑하긴 했어?
말 함부로 하지 마.
언제 뭘 함부로 해서 좋다며.
그래. 그만하자. 네가 나한테 이렇게까지 실망했는데 우리가 뭘 더 할 수 있겠어. 그만하자 우리. 근데 너 후회하지 마.
다짐이야? 충분하면 됐어.
진짜 끝까지 이럴래?
그래, 끝까지 이렇게 되네. 갈게.
나이도. 나이도!
네, 잘.